이제 수능 공부할 때 등급을 가지고 이제 우리 학생분들이 되게 고민이 많잖아요. 어떻게 등급을 올릴 수 있을까?
네네네.
등급이 내가 낮아도 이렇게 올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네, 저는 충분히 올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게 일단 그거는 일단 마음가짐의 문제잖아요.
충분히 올릴 수 있다. 네.
이게 올려봐야겠다의 다짐 전에 올릴 수 있을까를 생각을 하는 건데 그걸 막아버리면 저는 거기에서 멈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저도 살짝 이 생각을 했던 게 제가 고등학교 3학년 때 사회탐구 과목을 두 개를 봐야 되는데 사회문화는 이미 선택한 상태였고 한국지리를 7월에 시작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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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고3 7월에.
네. 네.
11월에 수능 봐야 되는데 엄청 늦은 거죠.
아, 5개월 남았을 때.
그쵸. 5개월, 4개월 남았을 때 그 6월에는 완전 no base로 시험을 봤을 땐 4등급이 나왔거든요.
네.
열심히 잘 찍고 배경 지식으로 했는데 그래도 4등급이 나와서 이걸 어떻게 할까 하다가 그래도 한번 올려보자 해서 여름방학을 거의 그 한국지리에만 쏟아부었어요.
아, 네.
개념이랑 응용 강의를 동시에 들으면서 기출문제도 풀고 학교에서도 개학하고 나서 하루 종일 한국지리만 풀고 했는데 9월 모의고사에 하나 틀려서 1등급이 나오긴 하더라고요.
음.
네.
그러면은 지금 그 사이에 어떤 방법적인 부분에서 내가 발전이 있었던 건가요?
뭔가 그동안 내가 다른 공부를 할 때 썼던 방법들이 있고 그 방법에 확신이 있으니까 그냥 약간 한국지리를 거기다가 넣은 느낌?
네.
뭐 한국지리 넣고 결과가 나오고 이런 느낌으로.
그치, 놓고. 아,
그래서 저는 기존에 제가 해오던 방법이 있으니까 뭔가 새로 시작해도 기존에 있던 걸 놓치만 않으면 새로운 게 들어와도 큰 어려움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은 했거든요.
어려움 없이.
그래서 그거에 대한 확신을 가지는 게 나중에 자기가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지 없는지 그거 결과도 영향을 크게 미치는 것 같아요.
마음하고 방법이 중요하네요. 내가 과연 올릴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는 어떤 의구심보다는 내가 이렇게 할 수 있다.
네.
그래도 올려본다.
네.
그래도 한번 해본다.
물론 저도 계속 회의감이 들긴 했거든요.
도전해본다. 네, 되긴 했지만
막, 와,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안 나오면 어떡하지 했는데, 나오긴 나오더라고요.
나오긴 나오고.
네.
그렇게 하고 이제 방법적으로도 내가 좀 검증된 방법들을 한국지리에 써서 이렇게 점수를 올리신 거네요.
네.
마음하고 방법이 중요하다.
네.
어렸을 때 어떤 분은 공부 잘하는 분들을 보면은 습관 같은 게 하나씩 있더라고요.
네.
혹시 그런 습관이 있으신가요?
어렸을 때 수학 도둑이라고 <laughs> 만화책이 하나 있어요.
아, 만화책 수학 도둑이에요?
네. 그 수학 학습 만화책인데 또 제가 만화책을 좋아하니까 부모님께서 그래도 학습 만화책을 봐라 하면서 <laughs> 사주셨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그거를 식사할 때 옆에다가 두고 봤어요.
네. 두고 봤어요.
책을 두고 봤는데 그게 습관이 되다 보니까 만화책 몇 번 읽고 난 다음에 뭐 보고 싶은 추리소설책 있으면은 이제 만화책이 소설책으로 바뀌고 나중에는 그냥 시사교양책을 그냥 옆에다가 두고 보고 이래서 약간 밥 먹는 거 포함해서 자투리 시간 쓰는 방법을 어릴 때부터 가지고 있었다고 생각을 해요.
네. 음. 아.
그래서 고등학교 가서는 아무래도 급식실에선 책 읽기는 좀 그러니까.
아, 그쵸. 너무
<laughs> 네.
<laughs> 너무 너무 막 눈총을 받고 이러니까 뭐 가볍게 단어, 영어 단어 뭐 10개 정도 가져가서 그거 살짝 보면서 밥을 먹는다던가 하는 습관이 있었던 것 같아요.
유난 떠는 느낌이 좀, 그렇죠.
네.
소화불량이나 뭐 체하거나 이러진 않으셨어요?
아, 뭐 어릴 때부터 하니까 괜찮더라고요.
그런 거 없으셨어요?
네.
아, 그게 습관이 되셔가지고.
<laughs> 대신 밥을 좀 오래 먹긴 해요. 그래서.
아니, 그러면 뭐 또 다른 예를 들어서 책을 읽으면은 그거를 기록으로 남긴다든지 어떤 뭐 리뷰를 한다든지 이런 것도 있으신가요?
네, 저는 재밌는 책이 있으면은 뭔가 책도 그렇고 영화나 뭐 드라마 이런 거를 리뷰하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독서록 같은 거 쓸 때도 되게 재밌다고는 못하겠는데 되게 수월하게 쓰긴 했던 것 같아요.
아, 네.
그래서 애초에 저는 책을 읽는 목적이 리뷰였기 때문에 리뷰 아니면은 토론 같은 거 제가 또 막 독서 토론 동아리 이런 것도 관심 있어서 듣고 하다 보니까 뭔가 읽었을 때 어, 요 부분은 내가 이따가 글에 써야지 아니면 애들이랑 얘기해봐야지 하고 보니까 뭔가 책을 읽을 때 좀 목적성이 뚜렷해지는 느낌이랄까요?
음, 리뷰 토론. 그럼 글을 읽을 때도 조금 취사해서 요약을 좀 잘 하는 건가요? 글의 전체적인 내용을?
그쵸. 뭔가, 이걸 리뷰를 하려면은 이 책이나 이 대상의, 대상? 뭐, 읽는 대상의 뭐, 주제도 알아야 되고, 뭐, 키워드도 알아야 되고, 여기에서 작가가 뭘 중요하게 말하고 있는지, 근데 나는 뭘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지, 이런 걸 다 알아야 되니까, 뭔가 내 주관이 안 들어가는 거라면은 거기서 내 의견만 빼면 되는 거잖아요.
네네, 네, 네. 네.
그래서 뭔가 리뷰 쓰고 뭔가 토론하려고 하는 그런 성격이 나중에 그냥 일반 독해에도 좀 도움이 되지 않았나 싶어요.
그래도 도움이 많이 됐다. 와, 굉장히 좋은 습관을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네, 진짜.
어쩌다 보니. <laughs>
그 책을 그럼 언제부터 그렇게 읽으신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 수능 치기 전까지 어릴 때부터 계속 그렇게, 뭐, 초등학교 다닐 때부터 그렇게 하신 건가요?
그쵸. 초등학교 다닐 때부터 그 만화책이랑 그 여러 가지 소설책, 뭐 논술학원도 진짜 잠깐 다녔었고, 그리고 중학교 때는 영어 도서관을 부모님께서 끊어주셔서 그것도 가끔 갔던 것 같아요. 그런 식으로, 네.
아, 진짜.
운 좋게도 제가 다녔던 뭐 영어학원이든 국어학원이든 이런 데가 읽고 문제 푸는 데가 아니라 책 읽는 활동을 하는 곳이 많아갖고, 책은 자연스럽게 많이 읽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또 한편으로 보면 이렇게 약간 밝고 장난기도 좀 있으실 것 같고 이런데 공부가 막 이렇게 공부하셨을 것 같진 않거든요.
네. 아, 네.
근데 작심삼일의 순간들도 있고 막 그렇잖아요.
네, 그쵸.
하다 보면 좀 힘든 때도 있고 아니면 또 공부가 너무 안 되는 날도 있고 막 그렇잖아요.
네.
그럴 때 좀 어떻게 이겨내셨어요?
사실 작심삼일 많이 해봤죠.
<laughs> 해보셨어요?
뭔가 막, 다음 주에 수행평가가 있다 하면은 이 수행평가를 내가 진짜 부숴버리겠다 <laughs> 하고 계획을 막 짜는데 결국 그 계획은 다 하루 전날 다 해야 되는 게 되고 이럴 때가 있는데 그렇게 몇 번씩 실패를 해보잖아요.
네. 음, 네. 네.
저는 누구든지 한 번쯤은 다, 한 번? 그래도 몇 번은 실패를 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거를, 그때 그 감정을 잊지 않으면 돼요.
네. 아, 실패했을 때 감정을?
그때, 네, 실패했을 때 감정을 잊지 말고, 그 작심삼일을 했을 때 뭔가, 아, 포기하고 싶어 라는 순간이 될 때 그 감정을 떠올리면서 약간 상상을 해보는 거죠.
네. 아,
내가 여기서 공부를 안 하면 내일로 미뤄지는데 아마 이대로면 난 내일도 공부를 안 할 것 같고, 그러면은 진짜 심할 이렇게 상상이 막 심해질 때는 막 와 이러다가 대학 못 가는 거 아니야? <laughs> 까지 갈 때도 있어갖고 저 스스로도 막 어이없어 한 적이 있는데 어쨌든 실패를 한 번쯤 하게 될 거거든요.
아이고.
진짜 중요한 순간에도 저도 막 내신 시험도 진짜 막 60점대 나올 때도 있었고 그런데 그때 감정이 잊혀지지가 않더라고요. 그때 막 와 내가 진짜 한 만큼 나오는구나 하는 순간, 진짜 예를 들어 노력을 엄청 했는데 별로 안 나오면은 기분이 그렇게 나쁘지가 않아요, 생각보다.
음, 음,
내가 열심히 했으니까 어쩔 수 없지 이건데, 근데 진짜 내가 한 만큼 나왔다 하면은 아 역시 이 정도만 나오는구나, 진짜 공부해야겠다라는 그런 감정이 들면서 조금 그런 식으로 극복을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 생각해요.
맞아요. 음, 그럼 뭐 혹시 뭐 기록을 하셨거나 일기를 쓰셨거나 이러셨나요?
저는 일기 쓰는 성격은 아닌데 플래너에 항상 여백이 남잖아요.
네.
그럼 거기다가 조금 네, 네,
아, 거기 책에서 봤던 것 같아. 아, 플래너에 쓰셨구나. 이게 사실 안 좋은 결과를 받으면은 대부분의 학생들이 어떤 식으로 좀 생각하냐면은, 아, 그래, 다음에 잘 치자고 까먹어요. 그대로 쭉 지나가서 다음에 내가 내 현실에 반영할 것들이 안 남아있는 경우가 많은데, 플래너를 쓰시니까.
<laughs> 네, 네, 네.
지금 보면은 요즘 이제 저희 때랑 많이 달라져서 저희 때는 수시의 비율이 굉장히 낮았어요. 그런데 요즘 이제 수시 비율이 굉장히 높아진 걸로 알고 있는데, 수시 정시를 정할 때 어떤 기준이 있다라고 한다면 혹시 뭐가?
음, 네. 일단 본인의 위치를 잘 파악을 해야겠죠. 무조건 내가 난 수능, 난 내신 챙기기 싫으니까 수능 할래 이런 건 절대 <laughs> 말이 안 되고, 보기 싫어도 내신 1학년 정도는 내신 등급을 보시고 모의고사 한두 번 정도 쳐보시고 이런 다음에 본인이 어디에 더 가능성이 있을지를 파악하는 게 중요해요.
음, 네.
대신 그거를 본인이 혼자서 판단하시면 안 되고, 당연히 모의고사 같은 경우에는 좀 검증된 사이트들이 있으니까 그런 거를 활용을 하시고, 또 뭐 내신 같은 경우에는 교과 선생님이랑 상담을 해봐도 좋고 계속 상담을 받으실 거잖아요, 학교에 계시면.
음, 네, 네.
그래서 감정에 휘둘리지 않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당연히 정시, 수시 동시에 준비하면은 힘들거든요.
음,
그래서 하나를 포기하고 싶어지는 순간이 언젠가 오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둘 다 하셨으면 좋겠고, 비중을 결정을 하려면은 많이 상담도 받아보시고 고민도 많이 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네. 객관적인 자기 위치를 정확히 알아야 되네.
네네.
주관적이고 내가 이거 할래! 막 이러면서 하는 게 아니라 그렇게 하면 안 되고.
네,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그러면은 정시로 이제 지금 이제 수능 만점을 받으셨는데, 뭔가 이렇게 나는 정시를 노린다, 수시보단 나는 정시다!
네.
라고 하는 사람이 있다면 뭔가 이렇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으신가요?
음.
뭐를 준비를 하면 좋을까요? 수능
본격적으로 만약에 수시를 아예 버리시는 거라면은 제가 어떻게 조언을 해드릴 수가 없고 열심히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수시를 같이 준비했던 타입이라 방향을 잘 잡으셨으면 좋겠어요. 뭔가 자소서 쓰고 있다 보면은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아, 내가 이거 쓸 시간에 수학 문제 하나 더 푸는 게 도움되지 않을까라는 계속 의심이 든단 말이에요.
네.
회의감도 들고, 그래서 그런 거를 잘 구분하셨으면 좋겠어요. 수시에 쓸 시간, 정시에 쓸 시간을 잘 분배를 해서 다른 방향에 방해받지 않게 그렇게 잘 고민하지 않게 본인이 방법을 찾아 나가셨으면 좋겠어요.
네. 방향 찾기. 수시 공부랑 정시 공부하고 많이 다른가요? 이렇게 두 개는 같이 도저히 할 수 없다 이런 건가요?
공부하는 방법은 똑같은 것 같아요.
네.
사실 수시에서 내신 준비하는 거나 정시에서 수능 준비하는 거나 사실 공부하는 방법은 똑같거든요.
네.
근데 내용상 뭔가 내신은 선생님들이, 교과 선생님들이 내시는 거니까 좀 디테일하게 들어가는 부분도 많고 거의 선생님 말이 법이라고 하잖아요.
음,
그래서 실제로 저는 고등학교 때 너무 말이 빠른 선생님이다, 아니면은 너무 디테일한 것까지 내시는 분이 있다 하면은 그냥 녹음기를, 녹음기가 아니죠.
네네.
그 노트북을 녹음을 켜고 교탁에 넣어놨어요.
녹음기를, 네.
그러고 친구들이랑 같이 다시 들었거든요.
아, 그렇게 해서 다시 듣고, 아,
그래서 그렇게 디테일하게 공부를 해야 되는데 수능은 뭔가 기출문제도 다 나와 있고 경향성을 쉽게 볼 수가 있잖아요.
음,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수능이 좀 더 맞았던 게 막 디테일하게 이걸 파고들고 막 선생님한테 그런 것까지 가서 질문하고 문제를 맞추는 게 저는 되게 혼란스러웠거든요.
네.
근데 수능은 뭔가 약간 이미 검증된, 얘가 정답이라고 검증된 예시들이 있으니까 그걸 따라가면은 조금 더 쉬웠던 것 같아서 수시 정시 차이는 거기에 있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물론 방법상 많이 다르지만 공부만 보자면.
보니까 되게 습관 자체가 뭔가 대상들이 오브젝트들이 주어져 있을 때 그거를 분석을 잘 하시는 것 같아요.
어, <laughs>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근데 이렇게 내가 예를 들어서 지표라든지 자료가 되게 많으면은 좀 경향을 빨리 잘 판단하고 만약에 굉장히 주관적이고 내심적인 어떤 그런 거면은 조금 괴로움을 느끼시는 것 같고 그래서 수능을 더 아마 만점을 받으신 것 같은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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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납득하고 넘어가는 스타일이라.
납득하고 근데 수능 만점을 받기 전에 모의고사도 다 만점 받고 이러셨던 건 아니죠?
아니죠. 전 수능 만점이 처음이에요.
어, 수능은 처음이요.
네.
그때 모의고사에서 예를 들어서 뭐 물론 이제 만점까지는 기대를 안 하셨을 수 있지만은 내가 원하는 점수보다 낮게 나왔다 이런 적도 있으신가요?
그쵸, 많죠. <laughs> 많이 있죠.
그래요. 그럴 때 좀 어떻게 멘탈을 좀 극복하셨어요? 관리를?
근데 약간 저는 점수에 크게 연연하지 말라고 하는 게 모든 후배들이나 뭐 수험생 분들에게 약간 그 어쨌든 모의고사는 모의고사잖아요.
네. 네.
그리고 우리가 수미잡이라는 얘기도 하고 수능 미만 잡이라고 그렇게 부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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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사실 합리화를 하기도 하는데 감정적으로는 휩쓸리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점수에. 그냥 내가 예를 들어 국어에서 어느 부분에 어느 문제를 틀렸다 하면은 그 부분을 더 공부하면 되는 거지. 나는 왜 이 쉬운 거에 틀렸지?
음.
하고 감정적으로 휩쓸리면 안 되는 거거든요.
어, 네.
그래서 물론 저도 쉬운 걸 많이 틀려봤는데, 그 부분을 놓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약간 실수라고 생각하고 넘어가지 않는 거? 쉬운 부분을 틀리면 특히 더 그러거든요.
음, 아,
그래서 오히려 감정적으로 휩쓸리면은 복습은 안 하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아요.
안 하고 넘어간다.
그냥 아, 공부하기 싫다 이러고 모의고사 제쳐두고 그냥 하던 공부나 하고 이런데 저는 공부적으로는 모의고사 점수를 잘 봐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진짜 본인이 회의감이 올 정도로 본인이 잘 질책하는 용도로 쓰진 않았으면 좋겠어요.
확실히 이게 아까 말씀하셨던 거랑도 이제 겹치는 게 내가 공부를 예를 들어서 등급이 아직 안 올라가는 상황인데 할 수 있을까? 그래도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신다고 했는데 지금도 내가 이렇게 모의고사를 못 쳤다고 하더라도 점수가 안 나왔어도 아 그럼 이 부분이 부족하니까 하면 올라가겠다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네.
그게 두 개가 좀 통하는 것 같은데 그래서 방법적으로는 내가 좀 실수라고 생각되는 부분도 이런 자책감 때문에 복습을 안 한다든지 놓치고 이러지 말고 했으면 좋겠다.
네. 네.
근데 이렇게 좀 제가 듣다 보니까 궁금한 거는 약간 이게 긍정적인 마인드라 그러거든요. 성인 공부에서는 이런 걸 원래 갖고 계신 거예요?
그쵸, 그쵸.
아니면 배우신 거예요?
아, 저는 원래 되게 부정적인 사람인데, 근데, 아, <laughs> 약간 좀 뭔가 분위기도 많이 타고, 그리고 뭔가 했을 때 결과가 잘 안 나오면 좌절을 하는 타입이었는데, 합리화라고 하죠.
네. 아, 그래요? 전혀 그렇게 안 보이시는데? 아, 웃고 계시고. 네.
합리화? 정당화?
아,
그거를 살짝 과하다 싶을 정도로 하다 보니까, 뭐 그럴 수도 있지?
네.
그리고 저희 부모님이 이런 스타일이세요. 약간 제가 시험 못 봐서 뭐 울면서 전화를 드린다 그러면은 다음 시험 보면 되지.
아,
뭐 어떻게 하겠냐.
음.
다음 시험 열심히 하자 식으로 약간 멘탈을 잡아주셔서 저도 그거를 배워서 고등학교 때는 조금 감정적으로 좀 안정된 상태에서 공부를 할 수 있지 않았나 싶어요.
일반적으로 근데 이제 자기 합리화를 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신데 지금 어떻게 보면 약간 다른 대답을 해주셨단 말이에요.
네. <laughs> 네. 네.
그건 어떻게 좀 생각하세요?
약간 그 자기 합리화가 나쁜 이유가 결국 그것 때문에 공부를 안 하게 되는 상황이 오는 거잖아요.
네. 아, 안 하게 된다.
근데 저는 약간 방금 모의고사 설명을 드렸듯이 감정적으로 아, 내가 아픈 거를 괜찮다라고 합리화하면은 공부에 더 집중을 할 수가 있거든요.
아, 네.
그런 식으로 합리화의 방향을 잡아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 공부를 하기 위한 자기 합리화.
네. 네네네. 그쵸, 그쵸.
안 하기 위한 자기 합리화가 아니라, 아니라 자기 합리화.
네.
보통 이제 학생들 이렇게 하잖아요. 그냥, 어, 나 오늘 몸이 안 좋네? 공부 안 해야지. <laughs> 이런 거 굉장히 많은데 그게 아니라 이제 거꾸로 이제 점수가 안 나왔으니까 에이, 나는 역시 재능이 없나 봐, 안 해야지 이게 아니라 아, 이 부분 그래.
<laughs> 네. 네네. 네.
뭐 이번엔 못 칠 수 있어.
음.
다음에 좀 잘하면 되지. 이렇게 생각하시고 기분도 좋고.
네. 기분도 좋고, 뭐, 공부도 되고, <laughs> 이렇게.
아니 되게 긍정적이세요. 본인은 이제 되게 안 긍정적이라고 하시지만 굉장히 밝고 긍정적이셔서 막 이렇게.